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믿으라라는 권면보다 왜 믿는가라는 질문에 답해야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 다음 세대가 흔들리는 시대, 우리는 어떻게 신앙을 지켜야 할까요? 이 시간 한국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로 불리고 있는 김기호 교수님과 함께 한 권으로 읽는 기독교 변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떤 책인가요?
한국교회의 가장 큰 위기는 숫자가 줄어들어 생기는 위기가 아니라 복음을 상실해가고 있고 또 복음이 능력이 위축당하는 그런 부분은 교인들 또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사상적인 면에서 무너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변증이라는 부분은 사람들에게 기독교 진리와 교리와 신앙의 탁월성을 설명하면서 반면에 이제 기독교에 대한 많은 조롱들, 비판들에 대해서 변호하는 과정들이거든요. 성경의 권위를 변호하고 유신 진화론을 비판하고 지옥교리의 정당성을 설명하고 또 사천삼백 개 넘는 많은 종교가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이것이 옳은 것인지를 설명하고 동성 결혼 문제도 단순한 개인의 선호도의 삶이 아니라 성경적인 진리의 관점, 하나님의 원칙을 따라 설명을 쭉 해주면서 기독 신앙을 변호를 쭉 해나가는 그런 책을 쓰게 된 겁니다.
네. 음. 네.
어, 일단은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청소년 계층에서 가난 교인 비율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저희가 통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와. 예.
제가 몇 해 전에도 그런 가난 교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역자들이나 혹은 그런 청년들을 상대로 세미나를 연 적이 있었습니다. 리서치 서베이를 좀 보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교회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이유로 포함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이미 중학교, 고등학교 때의 기본적인 생물과 과학을 배우게 되는데 과학과 또 육일창조신앙의 부조화 이런 문제들이 성경을 믿지 않게 하고 성경을 신화로 취급을 하게 하고 떠나간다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날카로운 그런 질문이 많은 청소년들의 믿음을 해치고 있거든요.
음.
이런 맥락 가운데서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정말 청소년들에게 기독교의 복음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지 않으면 그들은 결코 헌신할 수가 없죠.
예. 음.
지적인 확신을 심어주는 과정이 변증이라는 이 영역이고요. 그것이 그냥 믿어라 이런 것보다 왜 믿어야 되는지, 복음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필요한 아름다운 교리인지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은 모든 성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음.
예수님을 왜 믿는지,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그 답변을 늘 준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모든 성도님들이나 교회 교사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나름 변증가의 소명을 저는 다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네.